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어제 제가 옥수수 나눔을 해드린다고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요. 그 1시간 동안만 받았는데 생각보다 그 신청하신 분이 많이 있어가지고 어제 그 저녁에 다 그거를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오늘 또 아침에 하려고 그랬더니 또 아침에도 제가 또 급히 볼 일이 있어가지고 거기 갔다 지금 금방 와가지고 지금 이제 그 275명이 응모를 하셔가지고 275명을 지금 써서 요 봉지에다가 우리 셋째 며느리가 해가지고 와서 이제 제가 지금이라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요 박스 속에다 넣고서 제가 이제 옥수수를 많이 심었으면 몇십 명이 해드렸으면 되게 좋겠는데 한 10분만 해드리는 게 굉장히 아쉽고요. 제가 이제 앞으로 또 기회가 있으면은 땅을 더 마련을 해서 이제 많이 이제 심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더 많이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조그만큼 두 줄만 심었고 또 그게 태풍에 부러지고 이래서 우선 한 10분만 제가 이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밖에는 막 비가 오고 또 내일은 토요일이고 모레는 일요일이라 오늘 보내드려야 옥수수도 너무 연걸면 안 되고 그래서 오늘 보내드려야 되는데 지금 시간은 벌써 지금 2시가 넘었고 지금이라도 영상을 찍고 나서 비를 맞으면서라도 좀 따서 이제 보내드리려고 지금 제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제가 추천을 해드리게 되면 우선 여기 지금 박스로 그냥 저기 있는 걸 큰 박스로 그냥 갖고 왔는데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지금 이만큼 써서 275명인데 이걸 다 섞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이제 접어서 이렇게 이제 갖고 왔는데 일단 제가 이걸 덮고서 지금부터 10장을 제가 이제 뽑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한 분, 서울 성동구의 조경숙님이 되셨고요. 두 번째, 인천광역시 조아름님이 됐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전남 무안군 이준희님이 됐습니다. 세 번째.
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안선희님, 인천광역시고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경남 마산시 김영숙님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서울 은평구 임현아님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충남 태안군의 임정우님, 우리 둘째 아들하고 이름이 같네요. 임정우님, 3개, 6, 7개. 충남 금산군 백기호님 축하드립니다. 이게 좀 몇 장이에요? 8장. 서울 양천구 황인성님 되셨습니다. 7, 5, 9장. 이제 마지막으로 한 분만 뽑겠습니다. 경기도 남양주시 강지윤님이 됐습니다. 제가 혹시 옥수수라도 따가지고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은 여기다 놔뒀다가 다시 제가 더 뽑아서 보내드릴 거고요. 옥수수가 많지 않으면 요 10분만 될 수 있으면 오늘 이제 보내드려가지고 내일 도착하게끔 하겠습니다. 예, 응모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